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추노라는 낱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추노 하면 뭐 떠오르는 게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아마 드라마인지 막 그렇죠? 자, 뒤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추노라고 할 때는 어, 원래는 노비 추쇄라는 말을 줄여서 추노라고 한다. 노비를 추쇄한다라는 그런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추쇄가 뭐냐라는 것을 일단 알아야 되겠죠. 특히 오늘은 중점적으로 살펴볼 것이 이 쇠자다. 쇠. 그리고 역사적으로 보면 우리가 임진왜란이 끝나고 일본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통신사와 관련된 일을 할 때 회답 겸 쇄환사라는 게 있습니다. 쇄환. 쇄환의 쇠, 쇠는 또 무엇이냐? 추쇄의 쇠야. 근데 이 쇠자가 인쇄할 때 쇠자입니다. 인쇄하는 것과 추쇄와 쇄환과 어떤 관계가 있느냐. 어, 인쇄와는 어떻게 보면 직접 관련은 없습니다만 같은 글자인데 어, 그런 다른 뜻들이 포함되어 있다. 그래서 오늘 쇠자를 중심으로 어, 몇 가지 낱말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에 추쇄라는 말을 우선 살펴보겠습니다. 추쇄는 민다는 추예요. 밀추. 그리고 쓸쇠, 쓴다, 빗자루를 쓴다. 어, 그리고 인쇄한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쓸쇠다, 인쇄할 쇠다. 자, 추자를 우선 보면 민다, 손으로 민다. 또 옮긴다라는 뜻도 있다. 손으로 옮긴다. 민다 하면 옮겨지겠죠. 그래서 이제 손수 제방변이 들어갔다. 발음은 물론 새 추자가 왔다. 새가 들어가면 자, 민다, 옮긴다는 것은 주로 앞으로 나가는 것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추진을 한다 할 때 앞으로 나가는 것이죠. 뒤로 나가는 게 아닙니다. 새라는 것은 뿅, 뿅, 뿅 뛸 때 뒤로 뛰진 않습니다. 그렇죠? 새가 뒤로 뿅, 뿅 물러나는 것은 아마 보신 적이 없으리라 생각이 되고 저도 본 적은 없습니다. 새는 움직이면 뭐 앞으로나 옆으로나 이래 주로 앞으로 이렇게 나가죠. 그래서 어, 민다, 주로 앞으로 민다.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에 어, 또 책받침을 붙이면 나아갈 진짜예요. 그렇죠? 나아간다. 앞으로 나아간다. 그렇죠? 새는 어, 앞으로 나아간다. 자, 그리고 이제 쓸 쇠다. 어, 빗자루로 쓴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는 이제 이 모양을 보면 허리에 찬 수건의 모양이다. 수건 근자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 위에 있는 것은 이제 이것은 주검시다. 주검시는 사람이 죽은 것을 얘기하기도 하고 사람을 얘기하기도 하고 또 건물을 얘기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뜻으로 사실은 쓰입니다. 그리고 칼도방이 들었다. 자, 쓸쇠를 보면 이 허리에 찬 수건의 모양인데 이것이 사람이다 하면 사람 옆에 있으면 수건이 있다. 그리고 원래 글자는 사실은 어, 이 쓸쇠는 어, 이 글자가 있다. 이것 청소할 쇠인데 또 우자는 손을 얘기합니다. 그렇죠? 손에, 사람이 손에 어, 어떤 수건을 들고 있다. 청소하기 위해서 그렇다. 수건을 들고, 그렇죠? 그래서 쓴다, 튼다, 깨끗이 한다. 이제 이러한 뜻이 있는데 이 두 글자가 합치면서 이것이 생략이 되고 어, 칼도가 붙었다. 자, 뭘 청소할 때도 이렇게 칼로 파내야 되는 부분도 어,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쓸쇠, 인쇄할 쇠가 된다.
그래서 이제 된 인쇄라는 것은, 어, 인쇄한다는 뜻은 아마 가장 늦게 만들어진 뜻일지도 몰라요. 그렇죠. 인쇄라는 행위가, 어, 역사적으로 보면 상당히 후대에 있다, 이렇게 되겠죠. 원래 글자는 쓴, 쓸어낸다, 털어낸다, 닦아낸다, 그런 뜻이다. 그리고 그것은 이제 솔을 가리키기도 한다. 솔질한다. 솔로 이렇게 한다. 그래서 결국은 깨끗하게 하고 막 씻고 없애고 가지런히 하고 정돈하고 이런 뜻으로 된다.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인쇄라는 뜻을 가지게 된 것은, 어, 예전에 인쇄는 이렇게 목판이나 뭐 금속 활판이나 놓고 그 위에 종이를 얹고 이렇게 뭔가 문지릅니다. 그렇죠? 솔 같은 걸로. 물론 좀 단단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래서 하기, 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이제 인쇄한다는 의미가 들어왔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어, 추쇄다. 추쇄다. 얼핏 상상으로 보면 어딘가 갔어. 어딘가 갔어. 싹 쓸어낸다. 일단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으리라. 그렇게 됩니다. 자, 국어사전을 보니 추쇄라는 것은 빚을 모두 받아들이던 일이다. 가서 빚을 다 갚, 이렇게 받아들인다. 회수해 온다. 그렇죠? 그리고 역사용어로서 도망한 노비나 부역, 병역 따위를 기피한 사람을 붙잡아서 본래 주인이나 본래 고장으로 돌려보내던 일. 야, 예전에 노비가 도망갈 수도 있겠죠. 또 부역하기 싫어서 또는 병역을 피하기 위해서 도망한 사람들을 다 이렇게 잡아서 어, 원래 주인이나 이제 원래대로 어, 돌려놓는 것이 추쇄다. 가서, 그렇죠? 싹쓸이 한다. 이제 이렇게 볼 수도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쇠자는 그런 것이다. 싹 털어낸다. 싹 그 쓸어온다. 네. 그리고 또 떠돌아다니는 백성을 붙잡아 본고장으로 돌려보내던 일, 막 유민이라든지 막 이럴 수도 있겠죠. 어, 뭐 도망간 노비나 이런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떠돌아다니던 백성도 있다. 또는 예전에 막 울릉도에 이제 우리 사람들이 가서 있다. 그러면 왜구들이 자꾸 침입하고 함으로 가서 울릉도 같은 데는 섬을 비워놓는다. 막 공도 정책이라고도 합니다만, 그래서 있는 사람들 다 육지로 데려온다든지 막 그런 것도 일종의 추쇄다. 가서 싹 쓸어서 깨끗하게 정리하는 것을 얘기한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오늘 이제 낱말이 추노라고 했습니다. 예전에 아마 상당히 인기 있었던 드라마로 생각이 되는데, 추노다. 추노가 그럼 어디서 온 말이냐? 추노는 노비, 노비를, 그렇죠? 노비를 추쇄한다. 앞에 지금 본 추쇄. 도망간 노비를 지금 가서 잡아오는 것을, 그것을 줄여는 것이 추노다. 이렇게 되겠죠. 예. 그래서 추노는 역사용어인데, 예전에 외거 노비, 노비 중에서도 주인과 같이 사는 어, 노비가 있고, 또 밖에 나가서 따로 떨어져 사는 노비도 있죠. 그게 외거 노비다. 외거 노비한테 가서 몸값을 받는 일을 이루던 말이다. 네. 그리고 또 예전에 도망간 노비를 찾아서 데려오던 일을 이루는 것이 추노다. 그렇죠. 노비 추쇄다. 네.
자, 이 일반 한자를 보지 않고 한자를 추측하다 보면 어느 정도 한자를 안다는 사람들은 이 쫓아갈 추, 노비를 쫓아간다, 쫓을 추로 생각하기 쉽겠죠. 그렇죠? 아, 그렇지. 도망간 노비를 쫓아가야 되니까. 그렇지만 어, 이런 말은 아니다. 밀추다, 밀추다. 그래서 이거 이렇게 되면 의미가 좀 확실히 다가오는데 이 추자는 사실은 좀 의미가 좀 어, 불분명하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오늘 또 회답 겸 쇄환사라는 이제 역사, 어, 예전에 임진왜란 이후에 어떤 통신사 역할을 하던, 막 그것이 통신사로 발전됩니다만, 이러한, 어, 사람들이 있었다. 우리 조선에서 일본으로 보내던 사신이다. 그렇죠? 여기에 이제, 어, 쇄환이란 말이 나오죠. 인쇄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쇄자가 다, 앞에서 본 이 쇄자다. 그렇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쇄환은, 뭐 쇄자는 앞에 본 대로, 그렇죠? 환은 돌아온다는 뜻이에요. 돌아온다. 어, 귀환한다. 그리고 반환을 한다 할 때, 이것은 이제 상당히 복잡한 글자죠. 놀라서 볼 경이다. 놀라서 본다. 눈이, 눈이 동그래져서 본다. 이건 눈목자예요. 눈목자. 그렇죠? 어, 그리고 쉬엄쉬엄 갈 착이다 해서 어떤 움직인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돌아온다. 자, 이것은, 어, 놀라서 볼 경은 눈목자 플러스 눈목자가 이제 옆으로 누웠죠. 그리고 입구자가 하나 있죠. 그리고 아래 위로 따져보면 오디자가 들어있다. 오디자. 자, 여러 가지 설 중에 하나. 죽은 사람의 옷에 둥근, 죽은 사람의 옷에 둥근 옥을 놓고 살아나기를 눈이 빠지도록 기다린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돌아온다. 또 둥글다. 옥이 둥글고 또 다시 살아나기를 바라는 것은 살아 돌아온다. 이렇게 되겠죠. 막 이러한 뜻을 좀 가지고 있다. 그래서 돌아온다라는 그런 의미로 쓰인다. 그래서 돌아온다. 근데 글자를 유심히 보면, 어, 요 부분과, 그렇죠? 요 부분은 지금, 어, 아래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요 오디자하고는 좀 다릅니다. 그렇죠? 원래는 이 글자다. 원래는. 원래는 여기에다가, 어, 착받침을 하는 게 맞다. 그런데 요것이, 어, 폰트, 인쇄 폰트에서 이것이 잘 없습니다. 이렇게 대부분 쓰고 있다. 네, 그렇죠. 그것을, 어, 일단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쇄환이다. 쇄환. 자, 쇠는 이제 앞에 보듯이 싹 쓸어온다. 가서 깨끗하게 청소해 온다. 그래서 데리고 돌아온다. 그것이 쇄환이다. 그래서 쇄환은 조선시대에 외국에서 유랑하는 동포를 데리고 돌아오던 일, 그것이 쇄환이다.
말하자면 임진왜란 때 포로로 많이 잡혀간 우리 조선 사람들을 데리고 오는 것을 이제 쇄환이라고 했다. 예. 그리고 또 앞에서 본 추쇄, 어, 추노에서 보듯이 도망간 노비를 찾아서 주인에게 돌려보내던 일도 쇄환이다. 뭐 환은 어차피 돌아온다는 것이므로 이 쇄자가 가스 샅샅이 이렇게 찾아서 뭔가 어, 하는 그런 행위를 얘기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회답 겸, 겸 어, 쇄인 쇄환사, 회답한다. 답을 한다는 것이죠. 어, 그리고 겸했다. 쇄환, 어, 회답과 쇄환을 겸한 사신을 회답, 회답 겸 쇄환사라고 한다. 한번 볼까요? 임진왜란이 끝난 이후에 일본, 일본의 이제 도쿠가와 막, 막부죠. 어, 독, 일본이 먼저 강화 요수, 교섭을 요청한 데 대하여, 자, 먼저 이제 다시, 어, 잘 지내봅시다. 조선을 침략한 풍신수길은 죽었고, 우리 이제 도쿠가와 가문이, 어, 막부 장군이 됐는데, 이제 잘 해봅시다. 이렇게 하죠. 그래서, 어, 몇 번 요청이 왔습니다. 그래서 조선이 일단 회답을 합니다. 회답. 그것은 이제 회답으로 하는 사신이다. 그리고 또 임진왜란과 정유재란 때 일본으로 끌려간 조선인을 데려오는 그것이 이제 쇄환이다. 그것도 쇠, 쇠해서 데려온다. 샅샅이 찾아서, 그렇죠? 데려온다. 이라는 두 가지 목적을 띠고 파견된 사행이다. 사신 일행을 얘기한다. 이렇게 되죠. 회답 겸 쇄환사는 이, 이 끝나고 나서도 이제 조선 통신사로 연결됩니다. 물론 그 전에도, 전쟁 전에도 이제 통신사가 있었죠. 천육백칠 년 선조 사십 년 임진왜란, 정유재란이 다 끝나고 한 십 년 정도 있다가 합니다. 그리고 천육백십칠 년, 예, 또 천육백이십사 년 세 번이 되네요. 막부 장군에게 파견된 조선의 국왕사절을 회답 겸 쇄환사라고 할 때 이 쇄환자의 쇄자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 우리가 보면, 어, 역사 공부할 때 사명대사가 일본에 가는 게 나옵니다. 그렇죠? 그것은, 어, 천육백칠 년 이전에 천육백사 년에 아마 탐적사, 적, 적군, 일본이 적이죠. 적을 어떻게, 어, 어떤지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보내는 사신이다. 그래서 결국은 사명당이 대마도를 거쳐서 이제 그 당시에, 어, 뭐 있던 뭐 교토까지 간다. 막 이렇게, 그리고 많은 포로들은 이제 데리고 온다. 그런 일이 있죠. 어쨌든 여, 여기에 나오는 게 쇄환의 쇠. 따로 공부하지 않으면 쇠자가 뭔지 모르겠다. 그냥 쇄환사 해놓으면 아마 데리고 온다. 그렇게만 알고 넘어가면 좀 답답하죠. 왜 그걸 쇄환이라고 하는지. 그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쇄환이란 말은, 어, 막 이렇게 외국에 있던 사람들 데리고 오고 또 도망간 노비를 찾아서 오는 것을 쇄환이라 하는데, 이 쇄자가 앞에 여러 가지 뜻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인쇄한다, 쓸어낸다, 털어낸다, 뭐 깨끗이 한다, 솔질을 한다, 정리한다 다 있는데, 여기에서 쇄환의 쇠는 앞에서 봤듯이 빗질하듯이, 그렇죠? 솔로 털어내듯이 구석구석에서 찾아서 더 이상 없듯이 정리하여 데리고 돌아오는 그런 의미다. 어, 그래서 싹싹 먼지 털듯이 하는 것이다. 그래서 쇠자가 들어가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정확한 의미를 어, 가르쳐 어디 기록에는 사진은 또는 막 그런 문헌을 제가 못 봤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자, 이 쇠자를 좀 더 살펴볼까요? 인쇄한다, 틀다, 소리다, 인쇄, 막 가장 요즘은 가장 많이 쓴다. 쇄신이다. 싹싹 틀어서 새롭게 한다. 싹 청소해낸다. 그런 얘기가 되죠. 예전에 서정쇄신, 요즘 젊은이는 이런 말 잘 모르겠습니다만 나이가 연세가 좀 드신 분들은 많이 들었습니다. 저도 서정쇄신, 서정, 모든 정치, 모든 정치 전반을 아주 깨끗하게 어, 이렇게 쓸고 닦아서 깨끗이 새롭게 한다. 서정쇄신입니다. 축쇄, 줄여서 인쇄한다. 축쇄판, 그렇죠. 네. 어, 백 퍼센트 밑으로, 뭐 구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사이즈로 크기로 줄이는 걸, 그런 걸 인쇄를 축쇄라고 한다. 쇄마다, 예, 쇄마는 어, 각 지역에 이제 지방 관하에 어, 비치해 두던 말들을 얘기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쇄소다, 예, 닦고 청소하는 것을 쇄소라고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쇠자와 비슷한 쇠자, 어, 발음이 나오는 게 쇠사슬 쇠미다. 어, 쇠건변에 쇠사슬 쇠다. 또 부순다. 돌을 쫄병처럼, 쫄병은 잘다, 잘게 부수는 게 부술 쇠다. 그렇죠? 또 여기 죽일 살은 어, 일반적으로 죽일 살인데 감할 쇠로 어, 어, 또 쓰이기도 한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인쇄다, 오늘 나온 추쇄다, 쇄환이다, 그런 말로도 쓰고, 쇠사슬은 쇄국, 쇄국 정책이다. 나라를 걸어 잠근다는 얘기죠. 쇠사슬로. 쇄골이다. 쇄골 뼈 여기에 이쪽에 그죠? 어깨에 있는 뼈, 쇄골. 봉쇄를 한다. 어, 막고 쇠사슬로 두른다. 부순다는 것은 분쇄한다. 가루처럼 어, 부순다. 어, 그렇죠. 파쇄를 한다. 뭐 파쇄기, 뭐 종이를 파쇄한다든지 그렇죠. 쇄빙, 얼음을 깨뜨린다. 쇄빙선, 쇄빙기 있죠. 자, 이 죽일 살로 쓰는 용례는 상당히 많습니다. 오늘은 감할 쇠자 또는 빠르다 하는 쇠자로만 쓰는 것을 보면 뇌쇄적이다, 뇌쇄한다. 아주 거기에 빠져서 고민한다. 주로 이제 어떤 이쁜 여성을 보고 남자가 이렇게 어 상당히 어 말하자면 거기에 홀려드는, 빨려 들어가는 그런 것은 뇌쇄적이다. 어 매혹적인 막 그런 것을 상쇄한다. 그렇죠? 서로서로 주고받을 거 있는 것을 서로서로 감하고 네트로 계산하는 것이 상쇄다. 상살이 아니라, 그렇죠? 상쇄. 어, 쇄도한다. 빨리 도착한다. 빨리 확 여러 사람들이 모이는 것을 쇄도라고 한다. 이때는 어, 살도라든지 뇌살, 상살로 하면 문제가 나오면 이제 다 틀리고 이제 떨어지게 되겠죠, 시험에서.
자, 한자를 보면 이 쇄환이란 말은 거의 우리나라에서만 쓰는 낱말이다. 예, 조선시대에만 쓰던 낱말이다. 그래서 일본이나 중국에서는 이 낱말은 잘 쓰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해당하는 낱말은 없다. 근데 글자 그대로 보면 쇠자는 어, 신자체나 간체자가 별도로 없이 어, 똑같아. 어, 정자로 그대로 쓴다. 환자는 이제 좀 다르다. 환자는 여기에 책받침에 어, 점이 두 개 있죠. 책받침에 점이 두 개 있는 것은 일본 신자체에서는 다 하나가 빠집니다. 하나만 있다. 그렇죠? 어, 그리고 나머지는 같다. 자, 중국의 간체자는 이제 이, 이것처럼 점이 두 개가 아니고 점이 하나 빠진다. 점이 하나인 것은 같은데 여기에는 아니불자 들어가 있다. 아래쪽에 이걸 좀 묘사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것이 돌아올 환자다. 아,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오늘 추노, 네, 추노, 어, 어, 노비 추쇄를 어, 말하는 것이다. 노비를 추쇄하는 것이다. 그래서 추쇄, 그리고 쇄환, 막 이런 낱말들을 상당히 좀 역사적인 낱말입니다만 좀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